뭐야? 8과입니다. 8과. 키워서 해보겠습니다. 8과. 수여동사예요. 수여동사 하면 뭐 생각나요? 사형식이다. 사형식 하면 시험 어떻게 나온다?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삼형식을 사형식으로 바꾸는 게 나오겠죠. 여기 나왔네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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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나왔어요. 나왔습니다. 자, 수여동사라는 것은 따로 있을까 없을까? 따로 수여동사라는 건 없어요. 없어요. 그냥 해석이 수여하다. 뭐? 상장을 수여하다. 뭐야? 뭐뭐 해 주다라고 해석을 하는 거야. 상장을 해주다, 수여하다, 상장을 수여하다, 해주다. 알겠죠? 이런 뜻입니다. 됐죠? 자, 그러면 보세요. I will send. 나는 보낼 것입니다. 그죠? 너를. 이렇게 하면 뭐야? 난 너를 보낼 거야 하면 뭐야? 주어, 동사, 목적어 해서 삼형식입니다. 그죠? 근데 뒤에가 뭐 나왔어요? 너를, 그 다음에 명사가 또 나왔어. 명사가 또 하나 왔어. 그럼 뭘까? 해석이 안 되잖아. 그죠? 자, 그러면 이때 뭐야? 사형식이니까 목적어가 두 개 있는 겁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주어, 동사, 목적어 1, 목적어 2. 근데 이제 반드시 사람이 오고요. 그 다음에 사물이 옵니다. 자, 다시 정리하면 주어, 동사, A, 아니구나. 사람, 사물. 그래서 해석은 어떻게? 사람에게 사물을, 요걸 뭐라고 해석한다? 해주다라고 해석해야 된다. 그럼 뭐야? 뭐뭐 해주다. 됐죠? 자, 지워볼게요. 자, 그러면 보세요. 나는 will send, 보낼 것이다. 사람이 나왔네? 사람에게 사물을. 그러면 너에게 이 편지를 보낼 것이다가 아니라, 보낸다가 아니라 보내줄 것이다가 되겠습니다. 됐죠? 해주다. 됐죠? 수여동사가 되는 거야. 자, send가 수여동사 외울 거예요? 아, 외울 거 아니에요. 보내다죠. 보내다. 보내다인데 사형식으로 쓰이면 보내주다가 되는 거다. 이해됐죠? 자, 그 다음 My dad, 나의 아빠는 tells me, 나한테 말한다, 나를 말한다 하면 삼형식이에요. 그런데 뒤에 fun story, 사람에게 사물을 말해주다가 되겠습니다. 말해주다. 자, 그 다음에 그녀는 만들었다, 나를. 이렇게 하면 삼형식이야. 그런데 나에게 핫초콜릿을 만들었다기라고 아니죠. 만들어 줬다가 된다고요. 줬다. 됐죠? 자, 미스터 리는 수여동사야. 미스터 리는 teaches, 가르친다, 우리를 하면 삼형식이 되겠죠. 그런데 뒤에 뭐가 또 하나 왔네? 아, 사람이고 사물이네. 그럼 뭐예요? 우리에게 역사를 가르쳐 준다가 되겠죠. 가르쳐 준다. 왜? 수여, 수여, 수여 동사니까. 됐죠? 자, he bought. 그는 샀다. 그의 아들을. 이상하다. 그지? 그의 아들에게 기타를 샀다야, 사줬다야? 사줬다가 된다는 거야. 왜? 그의 아들한테 기타를 샀다 하면 뭐야? 아들한테 얼마 주고 샀어? 뭐 10,000원 주고 샀어요? 아니겠지. 그가 그의 아들에게 기타를 사준 거라는 거죠. 이해됐죠? 이게 사형식, 수여동사. 수여동사 나오면 뭐라고 해라고? 사형식이라고 기억하라. 됐죠? 상장을 수여합니다. 뭐뭐 해 주다. 됐죠? 자, 수여동사는 두 개의 목적어를 취하는 동사입니다. 두 개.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어. 두 개가 있는 거야. 자, give, send, buy, make, tell, teach, write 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엄청 많죠. 그죠? 자, 주어, 수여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이렇게 해서 목적어 두 개 있는 거야. 사람에게 사물을 이렇게 형태다. 그죠? 사물에게 사물을 해주다가 수여동사라는 거야. 됐죠? 수여동사 형식 보겠습니다. 사형식 문장은 전치사를 이용해 삼형식의 문장으로 바꿔 쓸 수 있다. 자, 해볼게요. 이건 당연한 거지. 봐봐. 줄리는 보냈다. 나에게 편지 하나를 보내줬다죠. 줬다. 사형식이니까. 자, 이걸 삼형식으로 바꿔라 하면 어떻게 바꿀까? 자, 줄리는 보냈다. 무엇을? A letter를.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런데 완벽하게 똑같은 문장이 아니라 me를 어떻게 처리해야 될까? 여기다 me 쓰면 될까? 안 된다는 거지. 이건 이런 거 어떻게 처리해야 돼? 가로로 묶어줘야겠지. 삼형식. 주어, 동사, 목적어 끝나야 되겠지. 그지? 요거를 수식어로 만들려면 뭐가 필요하다? 전치사라는 녀석이 필요하다. 요 앞에 전치사. 자, sent는 누구에게 보내다죠. 누구를 위해 보내다가 아니야. 자, sent 보냈다는 것은 어디에다 보내지? 저기에다 보낼까? 여기다 보낼까? 이렇게 방향을 나타내는 동사겠죠. 목적이 아니라. 목적은 뭐뭐를 위해 라는 목적이고 이거는 방향이 되겠죠. 그래서 누구한테, 나한테 할 때 어떻게? To me 이렇게 쓰는 거죠. 그러면 to가 들어왔네, 전치사 들어왔네. 요거는 없어도 되는 문장이 되겠지. 이해됐어요? 자, 그렇게 만드는 것이다. 자, 그래서 보세요. 줄리는 보냈다. 이게는 보내줬다가 되겠죠. 왜? 사형식이니까. 여기는 삼형식이니까 보냈다가 되겠죠. 무엇을? 편지를 하면 끝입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끝이야. 그런데 요 놈을 완벽하게 번역을 하려면, 똑같이 하려면 to me 전치사, to me가 전치사 오고 명사 오면 수식어다. 됐죠? 가로는 묶어서 없어도 되는 문장. 됐나요? 자, 사형식 문장을 삼형식으로 또는 삼형식을 사형식으로 바꾸는 문제가 자주 출제된다. 이거 여기서는 무조건 내겠죠. 자, 스쿨즈를 통해서 또 열심히 연습하세요. 자, 갑니다. 수여동사와 전치사입니다. 전치사. 수여동사는 뭐뭐 해주다. 그죠? 전치사라는 건 뭐야? 명사 앞에 딱 붙는 거야. 그래서 하나의 수식어가 되는 거야. 그죠? 그래서 뭐야? 이 명사를 뭐라 할까? 전치사만의 목적어라고 얘기합니다. 자, 수여동사의 종류에 따라 삼형식 문장에 사용되는 전치사가 달라집니다. 자, 이제 to를 쓸 것인가? 요거 있죠. 요거. To를 쓸 것인가? for를 쓸 것인가? of를 쓸 것인가? 그죠? 자, 전달하는 내용이고 행동, 위하는 행동. 자, 뭐뭐를 위하여. 요거는 누구에게. 그죠? 자, 요거는 뭐뭐의 요런 뜻입니다. 그러면 뭘까? 자, give 누구한테 주다. 누구한테 주다. send 누구한테 보내다. 누구한테 말하다. 누구한테 가르치다. 그 다음에 누구에게 보여주다. 누구에게 읽어주다. 읽다가 아니겠지. 누구에게 빌려주다. 누구에게 건네주다. hand. Hand 제출하다. 누구에게 제출. 패스하다. sell 팔다. 누구한테 팔다. 이런 것들이죠. 뭐뭐에게 라는 뜻이야. 됐죠? Buy는 사다가 아니죠. 사주다죠. 누구를 위해 사주다. 그죠? 누구를 위해 만들어주다. 누구를 위해 요리해주다. 누구를 위해 찾아주다. 누구를 위해 얻어주다. 이런 것들이 되겠죠. 그죠? 뭐뭇에 대한 요구. 뭐뭇에 대한 요구. 요것도 요구죠. require 요구입니다. 묻다, 요구하다. 이런 것들이에요. 자, 이런 것들은 전부 of를 쓴다. 됐죠? 뭐뭇에 관해. 이렇게 이 세 개를 외우는 것이 아니라 뉘앙스를 잘 봐야 되는 거죠. 자, 가겠습니다. 외우면 좋아요. 잘 못 외운 사람은. 자, give to, send to, tell to, teach to, show to, read to, rent to, hand to, pass to, sell to, buy for, make for, cook for, find for, get for 이렇게 쓰는 거예요. Ask of, require of. 됐죠? 자, 보세요. He gave me 나왔죠. 그러면 나를 주다, 줬다가 아니라 그는 나를 줬다가 아니라 나에게 some flowers를 줬다. 요거를 줬다. 그랬죠? 자, 어떻게 된다? 삼형식으로 바꾸자. He gave some flowers. 끝났죠? To me 하면은 없어도 되는 거. Gave니까 to를 썼죠. 자, my mom made me a cake. 뭐야? 나에게 케이크를 만들어줬다. 나의 엄마는 만들었다, 케이크를.
이게 삼형식이에요. 자, 나를 위하여 만들어줬습니다. for를 쓰는 거죠. 자, she asked me a favor. 그녀는 나에게 부탁을 요청했다. 그죠? 그녀는 요청했다. 요청해 줬다야. 근데 이거는 뭐야? 그녀는 요청했다. 부탁을. 끝. 나의 부탁을. 이렇게 되겠죠. 나의. 자, of를 쓴다. 됐어요? 자, 여기까지. 자, 밑에. 자, 훨씬 이 내용을 공부하는 것보다 스쿨즈로 여러 번 연습하는 게 훨씬 중요할 겁니다. 자, 사형식이 불가능한 동사입니다. 사형식이 불가능한 동사. 말해주다. say. 그 다음에 설명해주다. 그 다음에 introduce, 소개해주다. suggest, 제안해주다. 뭐 이런 것들은 사형식으로 사용되지 않고 삼형식으로만 사용된다. 자, 이렇게밖에 사용 안 된다 이거예요. She introduced her friend. 자, 무엇을 소개하다. 누구에게 무엇을 소개하다 할 때 이렇게 쓸 수 없다는 거야. Us, her friend. 그럼 뭐야? 우리에게 그녀의 친구를 소개시켜 주다 라고 하는데 사형식 불가능합니다. 왜? 무엇을 소개하다. 바로 나와야 되는 게 무엇을 소개하다요. 무엇을 나와야 되는 거야. 됐죠? 그 다음에 누구한테 소개하다죠. 그죠? 누구한테니까 to us 이렇게 쓰는 거예요. 됐죠? 누구한테 설명하다. 누구한테 말하다. 뭐 이런 것들이죠. 자, 넘어갑시다. 자, check up 보겠습니다. 다음 가로 안에 주어진 표현을 바르게 배열한 문장 완성하시오. 자, 보세요. My family spent 보냈다. 크리스마스를 보냈습니다. 그죠? 나의 가족은 크리스마스를 보냈습니다. 서로 함께 이런 거죠. 자, 그러면 my mom, 나의 엄마는 주어진 표현을 해볼게요. My mom은 만들었다. 만들었다. 초콜릿 케이크. 근데 만약에 us를 쓰면 삼형식 쓰려면 for us 이렇게 쓰겠죠. 그런데 사형식으로 쓰면 어떻게 써야 돼요? 우리에게 초콜릿 케이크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 2번 나는 동사 나와야겠죠. 뭐 써야 될까? wrote입니다. wrote. 나는 썼어. 무엇을? 크리스마스 카드를 grandfather를 위해 이렇게 쓰려면 어떻게? 카드에게 썼어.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런데 어떻게? 사형식이면 어떻게 쓰면 된다? 자, 나의 grandma 엄마, 아, 나의 할머니에게 카드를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my aunt, 나의 이모는 sent 보냈습니다. 보니까 me, 나에게 a sweater를, 스웨터를 보내줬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We had a great time. 우리는 재밌는 시간, 훌륭한 시간, 아주 좋은 시간 보냈다. 자, 됐죠? 자, 넘어갑시다.
자, 마지막 8과의 접속사 that입니다. 아, 접속사라는 거 또 나왔죠. 접속사. 아까 7과에 했을 때하고 접속사는 뭐예요? 접속사는 주어 동사입니다. 이런 형태. 그죠? 문장과 문장을 연결하는 겁니다. 근데 보세요. I think that, that을 이거 삼형식이죠? That을 생각한다. 끝. 근데 그 that이라는 걸 설명해 줘야겠죠. 이렇게 that으로 묶어주는 겁니다. 주어. 주어. 너의 빨간 friend이 뭐예요? 예쁘다 는 것을 생각해. 예쁘다고 생각해. 이런 뜻이 되겠죠. 자, I think that. 자, that은 이때 생략해도 됩니다. 자, 근데 요거 주어 동사가 되겠죠. 주어가 동사다. 이 책이 흥미롭다고 생각해. 자, 나는 생각해. 주어가 it is a great idea. 좋은 생각이라고 생각해. 그죠? 자, 이라는 것을 생각해. 그죠? 주어가 동사하다고 생각해. 자, 이때 that은 생략 가능해요. 그래서 we know that 하면 뭐야? that을 알아. 뭐 that이 뭔데? 문장 속의 문장, 접속사, 종속 접속사라고 합니다. 뉴스가 사실이라는 것을 알아. 그죠? 몇 형식? 삼형식. 그죠? 주어, 동사, that. 됐죠? 주어가 동사한다는 것을 이렇게 또 되겠죠. 자, the boy, 그 소년은 believes, 믿어, that을 믿어. 삼형식이 되겠죠. 근데 that을 어떻게 써? 주어가 산타가 실제한다는 것을, 실제라는 것을 믿어. 그죠? 자, 이 덩어리죠. 그죠? 주어 동사로 되어 있는 문장 속에, 여기 주어 동사인데 문장 속에 또 다른 문장을 얘기한다. 이게 접속하는 거죠. 문장과 문장을. 그래서 접속사라고 한다. 됐죠? 자, 접속사 that은 주어 동사로 돼 있다. 그죠? 이루어진 절을 얘기한다. 절이란 건 뭐야? 두 단어 이상이, 두 개 단어가 합쳐져서 주어 동사 형태를 띠는 것을 절이라고 합니다. 두 개 단어가 있는데 주어 동사가 아닌 건 뭐야? 예를 들면 뭐 in the morning 이런 것들은 세 단어죠. 세 단어가 띄어서 하나의 품사를 이루죠. 뭐야? 아침에 이런 거잖아. 그지? 그럴 때는 이거는 세 단어가 합쳐진 구라고 얘기하는 거지. 시간을, 때를 나타내는 부사 구가 되는 거예요. 됐죠? 자, 절과 구는 참고만 해주세요. 자, 이 절은 문장에서 명사처럼 주어, 목적어, 보어, 뭐뭐 하는 주어가 동사하는 것. 명사죠, 명사. 주어가 동사하는 것. 그죠? 명사가 뭐야? 주, 목, 보 역할을 하는 거. 됐죠? 자, 한번 봅시다. 접속사 that이 이끄는 명사절의 역할. 자, 무슨 that이 역할, 예를 들면 that하고 주어 동사가 돼 있어. 요게 하나의 명사라고요. 그러면 is true 하면 뭐예요? 네가 어쨌다는 것은 사실이다. 주어죠. 그래서 I like that. 네가 어쨌다는 것을 좋아해. 그죠? 이렇게 주어, 목적어. 보어는 뭐예요? A는 B죠. A는 B. 뭐야? 뭐 이것은 이 폰은 is that이다. 주어가 어쩌한 것이다. 됐죠? 자, 이렇게 주목보 똑같이 명사처럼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하겠죠. 자, 보세요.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합니다. 자, that 뭐야? She is kind. 그녀가 친절하다는 것은 is true. 이게 주어죠. 자, I know that 뭐예요? 주어가 정직하다는 것을 안다. 자, 이 문제는 is that이다. A는 B이다. 보어죠. 보어. 대신 뭐야? 뭐 하는 것. 우리가 don't have enough time. 충분한 시간이 없다는 것이다. 문제는 우리가 충분히 시간이 없다는 것이다. 충분한 시간이 없다는 것이다. 됐죠? A는 B이다. 보어 역할을 하는 거지. 자, 명사가 뭔지 정확히 알면 되는 거죠. 접속사도. 자, 다음. That을 목적어로 사용하는 동사 that의 생략입니다. 자, 이때 아까 뭐 했어요? 여기 위에, 여기죠. 이런 거. 자, 목적어로 쓰이고 있죠. I think that, we know that, the boy believed that. 뭐야? That, that, that을 이렇게 얘기할 때 목적으로 쓰고 있죠. 그때는 생략 가능하다. 자, 주로 think, believe, know, guess, imagine, agree, expect, realize 이런 단어들이 있죠. 이런 단어들의 목적어로 쓰인다. 이거 외울 필요 있을까 없을까? 없습니다. 자, 뭐뭐 하는 것을 이라는 의미를 나타냅니다. 그때 that은 생략 가능하다. 보세요. I know that he's rich. 그가 부자라는 것은 안다. 자, 그때 어떻게 쓴다? I know he is rich. 이렇게 하는 거죠. 자, he said that 생략이니까 어떻게 써요? He said the weather was nice. 날씨가 좋았다라고 말했다. 이런 뜻이 되겠죠. 날씨가 좋다고 말했다. 그죠? 이 that은 생략 가능하다. 목적어일 때, 목적격이죠. 주격일 때는 당연히 생략하면 안 되죠. That 이렇게 써야지. That 주어 동사 뭐 이렇게 써야죠. 뭐 is 땡땡 이렇게 써야겠죠. 됐죠? 자, 1등급 비결 한번 볼까요? 뭐가 1등급 비결인가? 주절이 과거 시제일 경우 요거 주절이 뭐야? 요거지, 요거. 요거 하고 싶은 말 큰 주제. 과거일 경우 that절의 동사도 과거 시제로 일치한다. 자, 요것도 과거로 일치한다. 과거니까 과거. 여기는 현재죠? 현재니까 현재. 이렇게. 단, that절이 변하지 않는 사실이나 과학적인 진리를 말할 때는 현재를 쓴다. 자, 한번 예문 볼게요. I heard, 난 들었어, that을. 이건 과거형이죠? He was late. 시제를 일치했네. 자, he said that the earth is round. 지구가 둥글다는 것. 요때는 뭐예요? 과학적이죠. 지구가 둥글다는 과학적인 진리죠. 요때는 그는 말했다. 지구가 둥글다고. 이렇게 얘기할 때 둥글었다고 이렇게 안 하겠지. 과학적인 진리, 변하지 않는 진리. 현재형만 쓰는 거다. 됐죠? 자, 무조건 그러니까 과거네. 그러니까 여기도 was 써야지 하면 안 된다 이 말이죠. 이 내용이 과학적이네, 진리네. 그러면 현재형만 쓸 수밖에 없죠. 됐죠? 자, 그 밖에 that의 쓰임 한번 보겠습니다. 그 밖에 that은 뭐예요? 원래 that은 뭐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거 멀리 있을 때 저것이 되겠죠. 저것. 저것은 뭐야? 명사죠, 명사. 어떻게 명사? 지시하는 명사가 되겠죠. 지시하는 명사. 지시하는 저것이니까 대명사가 되겠죠. 대신하는 명사가 되겠죠. 예를 들면 멀리서 책이 있어. 멀리 책이 있으면 이게 책이에요. 그러면 뭐야? 저 책이 아니라 저것이 되겠지. 저것. 저것. 저것은 하고 책을 대신하는 대명사가 되겠죠. 그런데 저 책 할 때 뭐야? 저라는 말은 뭐야? 저 책. 지시하는 저 책 이렇게 할 때는 지시하는 형용사가 되겠죠. 명사를 꾸며주니까 형용사가 됩니다. 지시 형용사. 그래서 보세요. that은 지시 대명사, 저것 또는 그것이 되겠고요. 지시 형용사는 뭐야? 저 뭐뭐, 그 뭐뭐로 쓰이겠죠. 자, 여기까지 알면 되겠죠. 보세요. That is my book. 저것은 할 때 대명사죠. 자, 저것은 내 책이다. 자, 저 책은, 이거는 형용사가 되겠지. 저 책은 내 것이다. 이렇게 쓴다라는 거야. 자, 요거 어떻게 시험에 나올까? 다음 중 that의 쓰임이 다른 하나는 이렇게 해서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참고하면 돼요. 자, 가주어 it의 that의 절이 주어 역할을 할 때 가주어 it이 주어 자리에 오고 진주어 that은 문장 뒤로 옮길 수 있다. 자, 보세요. 여기 나왔습니다. 하나 볼게요. That she likes cats. 그녀가 고양이를 좋아한다는 것은 is true. 사실이다. That이 나왔네. 주어네. 주어면 어떻게? 너무 길죠. 주어가. 문장이니까. 주어가 기니까 that 다음에 주어 나와버렸으니까 문장이 길죠. 요것이 어디로 간다? 앞에 뭐 it is true.
True. That 하고 blah blah 이렇게 가는 거죠. 요게 진짜 주어가 된다는 거지. 가짜 주어, 진짜 주어. 이해됐죠? 그래서 it is true that she likes cats. 뭐야? 요게 진짜 주어. 그녀가 고양이를 좋아한다는 것은 사실이다. 됐죠? 자, 그러면 중요한 게 하나 나왔습니다. 뭐야? that이 이끄는 명사절 주어는 항상 단수 취급한다. 또 있었어. 뭐 있어? ing일 때도 단수였죠. 항상 단수 취급이었죠. 됐죠? 주어가 뭐뭐 한다는 것은 여기 복수 있다고 해서 복수 아니에요. 그녀가 고양이들을 좋아한다는 것은 이렇게 하면 is 단수 취급해야 된다는 거. 됐죠? 자, 다음 자, check up입니다. 다음 우리말과 의미가 같도록 주어진 말을 이용하여 정작하시오. 나는 탁구가 재밌다고 생각한다. 나는 생각한다 해야겠죠. 나는 생각한다가 진짜 주절이 되겠죠. 그러면 해볼게요. I think 탁구가 재미있다. 뭐 탁구가 재미있다. 이렇게 돼야겠죠. 그럼 뭐 써요? that을 써야 되는데 생략이 가능하죠. 왜? 주어, 동사, 목적어니까. 목적격이니까 생략이 가능해요. 그래서 가로로 묶어 놓을게요. I think that 그 다음에 뭐예요? Table tennis. 테이블 테니스가 어떻다고? Is fun. 재밌다고. 재밌다는 것을 안다. 아, 생각한다. 재밌다고 생각한다. 됐죠? 그 다음에 나는 생각한다. 어떻게? I think. 요리가 어렵다고 그러면 that 또 해야겠죠. That을 생각해. 뭐? 요리가 뭐? Cooking 요리가 어렵다. Is hard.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 다음 나는 생각한다. 또 똑같네. I think. I think that 뭐 그림 그리는 것이 흥미롭다고. 그림 그리는 건 뭐? Drawing, 아, painting이네. Painting 그림 그리는 것이 is interesting. 됐죠? 이렇게 쓴다는 거. 생략 가능하겠죠? 생략 가능하고 생략 가능하겠지. 왜? 목적어. Think의 목적어, think의 목적어, think의 목적어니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잠깐만요. 여기까지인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